미련 그리움 너도 남고 나도 남은 어제들의 고작 몇 살 더 먹었다 울지도 못하네. 남은 것은 고요함과 미묘한 감정이라. 이 내 마음 당장에야 채울 길 없건만 내일이면 다 잊으리 또 잊으리. 기억하리 오늘이던 어제의 나를. 아쉬워라 한 번 더 참을 것을 조금 더 잘해줄 걸 그러지 못했네. 아 그리워라 그리워할 것을 이 모든 게요 그때는 그토록 싫었나. 헤어짐은 항상 아쉬워서 설레이던 만남이 이젠 두렵더라. 너와 나의 그 짧았던 어제들이 결국 내가 살아야 할 내일이더라. 뜨거웠던 내 마음 그대로인데 어쩜 나는 그때 그 자리 그대로인지. 집에 돌아가는 길에 마음 아팠던 잊지 말자 오늘이던 어제의 나를.
지나가는 풍경 위에 그때 문득 떠올라 내 마음 흔들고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을 살짝 나 건드려 눈물 훔치네. 그리움에 보고 싶어질 적에는 그댈 한 번 더 생각하며 이 노래를 부르리. 그댈 한 번 더 생각하며 이 노래를 부르리. 긴 침묵을 뚫고 앵콜을 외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진짜 피아노 너무 치기 싫은데 두 달 동안 열심히 설득당해가지고 하게 됐어요. 또 아직 이게 집에서 하는 거랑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또 휴대폰 앞에서 <laughs> 이렇게 한다는 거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또 저기 피아노 위에 앉아서 무슨 생각으로 그 일절을 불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이것은 건반이고 나는 사람이고 <laughs> 연습한 대로 네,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십오 년에 이제 십 주년도 지났으니까 이십오 년에는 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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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연습해서 나중에 또 다른 노래들도 피아노로 연주해보고 노래해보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비록 멜로망스의 정동환을 따라갈 수는 없으나 <laughs> 정동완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 아마 못 될 것 같아요. 그 친구는 원래도 대학교 때부터 유명했던 친구잖아요. 그런 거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여러분들 앞에서 덜 부끄러워하면서 피아노 치면서 노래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때 나중에 혹시라도 어디선가 또 시간이 지나서 또 제 콘서트가 될 수도 있고 어딘가에서
Happy birthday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폴킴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나?
Happy birthday, dear my 폴킴.
나예요?
Happy birthday to you.
어머, 저 진짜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 모레 생일이에요. 저는 근데 또 생일이지만 생일에, 생일 이 기간에 공연하는 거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축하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비록 저랑 눈 크기가 굉장히 비슷한 케이크가 왔어요.
축하해요.
소원 빌게요. 저 보통 이렇게 초 불기 전에 소원 빌면은 한 십 분 정도 소원 빌거든요. 저의 건강, 저의 부, 저의 <laughs> 머리숱과 건강한 모발, 키가 일 센티미터라도 컸으면 좋겠다, 뭐 등등등 소원 많이 비는데 네, 좀 짧게 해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월 생일이신 분들도 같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나중에 어떻게 먹어야 돼요?
잘라서.
제가 제 머리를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해야 돼요?
반, 반.
이렇게 해야 돼요?
반.
<clears throat> 아, 요런 이벤트 또 생각 못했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거 다른 가수분들 팬미팅 이런 데서나 하는 거나 봤지. <laughs> 어, 저희 또 이렇게 여러분들 다 자리자리 해주셨기 때문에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어볼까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자, 사진 형님 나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포즈를 이틀 차니까 이렇게 할까요? 어, 오늘은 여러분 되게 수긍이 빠르시네요.
좋아요.
어제는 다들 각자의 의견이 있었거든요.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일 외치면서 할게요. 하나, 둘, 셋.
일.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일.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시나요? 관객석 조명을 조금만 더 키워볼까요?
아, 케이크요? 아, 괜찮아요. 좀 기다리시면 돼요.
아,
한 살 더 먹었어요.
건강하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자.
아, 이거 또 이렇게 부끄럽고. 좀 뭐.
그러니까 너 귀엽게 나왔어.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 일. 감사합니다. 아, 바로 먹고 싶다. 네. 어때요? 좀 아이돌스러웠나요? 케이팝에 한 걸음 더 가까이. <laughs>
아.
어, 오늘 이렇게 공연 올리기까지 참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한 훨씬 두 달 이전부터 이제 공연이랑 그다음에 계획, 연습 계획 세워서 두 달 정도 연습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어, 시간이 다른 가수들도 다 근데 공연에서 똑같이 말하죠. 시간이 빨라요. 네, 정신 차리고 보면 아마 캐롤 어디선가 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올 한 해도 알차게 열심히 한번 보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공연이 너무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게도 정말 한 자리도 안 빼고 다 매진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공연을 다른 지역에서도 해달라 이런 문의도 되게 많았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만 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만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좀 더 좋지 않아요? 프라이빗하고 약간, 약간 나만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 이렇게 본 것 같은, 아니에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주엔 이벤트 안 해야겠다. 어, 십 주년, 지난 십 년 동안, 어, 저 폴킴과 저 폴킴 목소리 그리고 제 음악으로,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 아마 저는 이미 먹방 유튜버가 됐을 거예요. <laughs> 저의 꿈이거든요. 어, 앞으로도, 어, 제 공연을 보러 오시고 또 폴킴을 좋아해 주시는 것들이 창피하지 않은 그런 가수로 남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래 끝곡 불러야겠죠?
아.
끝곡 아니에요. 한 곡 더 있어요. 찬란한 계절 들려드릴게요.
비가 내리는 반대편으로 여름을 향해 달리네. 내게로 내미는 어떤 것도 끝내 붙잡지 못하고 말았네. 비는 것보다 지는 게 더 많아서 찬란한 계절에 너는 어설픈 나의 맘에 차게 기울었지. 나는 혼자 멈춰있는 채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나 왜, 난 왜, 난 왜 내게서 도망치지 못할까. 반가운 얼굴을 보고도 모른 채 두 눈을 감네. 머릿속 그려낸 하늘은 두 눈으로 보는 것과는 달라서 피는 것보다 적당히 또 지는 게 더 나을 것도 같아서 초라한 나의 맘에 창문을 닫은 채 먼지 속에서 숨 쉬는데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나 왜, 나 왜, 난 왜 내게서 도망치지 못할까. 날 많이 미워하고 있을 내게 물어보고 싶어. 넌 왜, 넌 왜, 넌 왜 내게서 떠나가질 않는지.
음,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오늘 공연 <laughs> 사실 어제는 앵콜곡 끝곡이 찬란한 계절이었거든요. 방금 들려드린 찬란한 계절이라는 노래였는데 그 노래를 부르기 전에 제가 이제 오늘 공연은 저 혼자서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신 스트링 팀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laughs> 정말 어제 얼마나 약간 놀랬는지 몰라요. 약간 이렇게 했는데 정말 약속한 것처럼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다, 찬란한 계절은 스트링이 없지 해서 오늘은 끝까지 좀 있어달라고 제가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아르빈 또 저와 늘, 어, 함께 편곡해주는, 어, 함께가 아니고 편곡해주는 <laughs> 조세케이 형도 여기 함께 계시고요. 또 우리 함께 해주는 밴드와 우리 코러스까지 여러분 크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명팀, 음향팀, 무대 연출, 또 이거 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브이제이, 경호, 운영, 특수효과, 저희 회사 등등등 많은 분들이 지금 뒤에서 폴킴 콘서트 무사히 끝나길 이러고 있는데 어, 덕분에 제가 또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어, 오늘 저와 일요일을 함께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 끝곡, 어, 들려드려야 돼요. <laughs> 좀, 좀, 좀 사담 좀 나눠요.
네.
오늘 이렇게 관객 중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분이 한 분 오셨어요. 제스비 아세요?
아.
오늘 승헌스가 왔거든요.
아.
아마 내가 이 말 하면은 지금 그 친구 지금 약간 <gasps> 이러고 지금 약간 숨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어, 중간중간 노래하면서 혼자서 머릿속에서 약간 그러면서 내게 언제 막 이러면서 <laughs> 노래 불렀는데, 어, 공연한다는 건, 공연할 수 있다라는 건 너무너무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저에게 행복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곡으로는 난 기억해 라는, 라는 노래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기도 하고 어, 이 노래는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썼어요. 비 이런 노래 썼을 때만큼이나 오래된 노래인데 어, 기억이 나요. 제가 서울에 처음 와서 처음으로 동생이랑 같이 살던 그 집에서 친구 몇 명 불러놓고 피아노 치면서 제가 이 노래를 불러줬었거든요. 그때 친구들이 아 좋다 좋다 이랬었는데 그 노래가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어, 그 친구들하고도 자주 연락을 이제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각자 하는 일이 다르기도 하고요. 또 멀리 살기도 하고 결혼한 친구들도 있고 또 막 아기를 낳은 친구들은 더 못 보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바쁘다 보니까. 근데 제가 그 친구들에게 항상 하고 싶었던 말은 음, 나 그래도 너 너무 보고 싶었어. 그리고 나도 연락 안 했지만 너가 나한테 연락 안 해서 나 굉장히 서운해. 어떤 마음인지 좀 이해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친구도 나한테 서운했으면 좋겠는? 내가 연락 안 했는데 서운하지도 않으면 너무 슬플 것 같잖아요. 어, 그런 마음들을 담아서 어, 제가 항상 하는 백발의 폴킴이 되었을 때 친구들하고 노래방 가서 이 노래 부르면서 부둥켜 안고 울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작업했습니다. 끝곡 난 기억해 들려드리면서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면 같이 불러주셔도 되고요. 그냥 핸드폰으로 찍으셔도 되고요. 마지막이니까 목 한번 풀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기억해 들려드리면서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폴킴이었습니다. 참 어색했던 그 첫인사를 난 기억해. 그때 난 어렸고 쑥스러웠어. 조금은 커버린 우리 그날을 떠올리며 음, 함께한 시간 동안 참 많이 다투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눈물 흘렸던 추억이 있지. 많은 게 변하겠지만 마음 깊숙이 간직한 다시 꺼내볼 수 있는 앨범처럼.
소중한 널 잃고 싶지 않았어. 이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많이 그리워했다고. 소중한 건 영원할 줄만 알았나 봐. 우리 어제 본 것처럼 조금만 덜 반가워할게. 그때는 우리가 이리 헤어질 줄은 몰랐어. 그때의 난 어렸고 쑥스러웠어. 많은 게 변했겠지만 먼지 쌓인 사진 속에 여전히 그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 소중한 널 잃고 싶지 않았어. 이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많이 그리워했다고. 소중한 건 영원할 줄만 알았나 봐. 우리 나보다 너를 더 잘 아는 사람 없었는데 소중한 만남은 늘 헤어져야만 하는지. 다시 또 만날 것 같은 기대를 남겨두고 철없고 순수한 이런 핑계일 수 있었던 다시 그때로 돌아가 말해주고 싶어. 사실은 나 너무 서운했거든. 연락 한 번 안 하고 어디서 어떻게 지내는지. 정말 좋았어. 그때 몰랐지만 번지는 추억에 울적해지는 날도 있어. 유난스럽겠지만 정말 많이 그리워했다고. 잘 지내냐는 말 그 안에 너무 너무 많이 있어. 한때 나의 전부 여전히 머물러. 난 기억해.